귀속 여부, 즉 이게 우리 재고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재고인지 이것을 판단하는 게 재고자산의 귀속 여부입니다. 지금 미착 상품 이렇게 있죠. 운송 중인 거예요. 지금 배에 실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선적지 인도 조건으로 우리가 아, 지금 운송 중인 상품이 있다. 이렇게 보면 선적 시점에 이미 우리께 된 거죠. 따라서 매입자의 재고자산에 포함되는 겁니다. 근데 도착지 인도 조건, 아직 도착 안 하고 지금 운송 중에 있는 거죠. 따라서 도착 시점에 매입자의 재고자산이고 아직 지금 운송 중이니까 누구 겁니까? 판매자의 재고자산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탁품, 아, 수탁자에게 팔아달라고 아, 하는 게 위탁품 또는 적송품이라고 그러죠. 지금 현재 수탁자가 보관하고 있어요. 따라서 이때는 우리 재고자산이 되는 거죠. 그런데 수탁자가 고객에게 아, 판매한 시점에서 이젠 우리 재고자산에서 제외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시송품, 시용품 지금 어디가 있어요? 소비자한테 가 있죠. 소비자가 이제 아, 매입 의사를 표시했으면 그때 우리 재고자산에서 제외되면서 수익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반품률이 높은 재고자산인데 뭐 열 개 중에서 세 개가 반품된다고 가정합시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세 개에 대해서 추정이 가능해요. 그러면 인도 시점에서 우리 수익으로 인식하고 재고자산에서 제외되는 거예요. 근데 반품률이 높은데 이것이 몇 개 반품될지 판단이 안 서요. 이럴 경우가 있겠죠. 이럴 때는 어떻습니까? 구매자가 인수를 수락한 시점이 있겠죠. 아니면 아, 반품 기간을 일주일 줬어요. 일주일 내에 종료되는 시점에서 우리 아, 판매했다고, 판매가 됐다고 봐-, 보면서 우리 재고자산에서 제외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고자산의 귀속 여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서 여러분 머릿속에 넣어 두셔야 돼요.